죽은 사람이.
예.
그러면 그 가드를 대준 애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. 걔들이 다 보면 그거라고 지금. 그거하고 연결이 돼 있는 애들이라고. 그 뭐 운전기사, 가드, 뭐 이게 뻔하거든. 걔들하고 연결돼 있는.
예.
뭐 돈 있는 거 알고. 뭐 그 위쪽에 뭐 돈이 얼마나 있냐. 뭐 얘기 들어갔겠지. 얼마씩 갖고 다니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. 두 가지지 뭐. 그때 처음에 봤을 때 한국 사람들은 원한 관계 아니면 돈 관계 아니면 뭐 돈이나 원한 관계 아니면 필리핀 애들 간 거 둘 중에 하나지.
그 만복림 사건 일어난 거가 그 변호사, 만복림 사건 피해자들 변호사가 그 뭐 이쪽에 정치권 뭐 개입이 돼가지고 뭐 변호를 맡다가 총을 맞아서 하반신 마비가 됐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은 뭐 일상적으로 이쪽에서 살고 있는 교민들 굉장히 불안해하고 뭐 그런 게 많죠.
사건이란 게 어떤 사건을 얘기하는 겁니까?
그 앙겔레스 중국집 만복림 앞에서 그 환전 업무하던 애들이 총 맞아갖고 하나 죽고 하나는 뭐 부상당해서 병원에 치료받고 한국으로 간 그 사건입니다.
변호사가 그쪽에서도 변호사가 있었다면서요.
그렇죠. 그게 이제 소문 돌기로는 뭐 정치권 세력이 포함이 돼 있다 그런 얘기도 있고.
사건의 그 주범이 그 운전기사가 무슨 또 변호사를 될 정도의 그런 재력이 되는 것도 아닐 건데.
그러니까 그 얘기 기사 변호사를 대준 사람이 뭐 이쪽 지역이 아닌 다른 시 후보로 나왔던 후보자였던 얘기도 있고 뭐 얘기들은 이제 그렇게 돌고 있습니다.
근데 지금 변호사가 총을 맞았다는 얘기는 어떻게 확인이 된 겁니까?
확인된 사실이니까요, 그거는.
한인에서도 앙겔레스 한인에서도 확인된 사실이고요.
확인됐죠. 다 올라와 있고.
뭐 총을 네 방이나 맞았다는데 그거는 뭐
맞은 거는 그 사이트에도 다 나와 있습니다. 지금 맞았다는 사실 자체가. 그리고 뭐 한인회장이나 아니면 이쪽에서 그 일을 관여해서 도와주던 분들이 뭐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그렇다고 하니까.
지금 뭐 알기로는 여기 뭐 한인회 관계자한테 얘기 들은 거로는 경찰도 이쪽 지역 경찰에서도 손을 뗐다. 지금 그쪽에 필리핀의 정치권이 좀 개입이 돼서 상당히 민감한 사건이기 때문에 경찰도 함부로 다룰 수 있는 사건이 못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고 후 대체 수습은 지금 경찰도 손을 뗐기 때문에 지금 대사관을 통해 가지고 외교부로 해가지고 국가 대 국가에.
이게 대낮에 그렇게 사람을.
50만 페소 때문에 사람을 죽인 애들이 얘기했잖아. 아니 뭐 필리핀 놈들이야 뭐 50만 페소 공부가 이니까. 근데 난 주머니에 돈 안 갖고 다니잖아. 가방에도 카드 하나 다 안 갖고 다니지. 우리 뭐 주머니 많이 들어봐야 1, 2만 원이지. 그렇잖아. 그러니까. 그리고 첫째 중요한 게 내가 그 사람 죽인 애들하고 관계를 멀리한 이유가 뭐냐면 이 새끼들이 다 그런 정보들을 다 해가지고 이용을 해먹더라고. 그런 걸 다 이제 캐는 거야, 이거를.
음,
이건 경찰 출신이니까 그런 건 귀신이야.
음,
앙겔레스에서 기본적으로 그런 필리핀 조직들이 있나 봐요.
내가 아는 건 그거 하나 있어. 이거 어디든지 간에 경찰 조직이라는 게. 근데 이제 한국은 이제 퇴직을 하면 그만이잖아. 필리핀 애들은 퇴직을 해도 다 그냥 연결이 되니까. 뭐 씨발 퇴직한 놈도 제너럴이야. 그냥 계속 제너럴. colonel이고. 여기 CID 대장. 어?
네.
colonel이지 뭐야. 중령, 뭐 대령, 중령급이 중령. 이제 경찰서장이 대령이니까. 걔네들이 맨날 와서 사는데 거기가.
음.